안 되는데. 맞아, 안 돼.
아, 이게
되게 가볍네, 이거.
생각보다 안 되네.
자, 우리 팀을 대표로 나오신 남자분들에게 우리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박수. 자, 한번 돌려보세요. 한번 연습하세요. 연습. 자, 우리 남자분들은
안 돼, 안 돼, 이거.
누가 더 많이 돌리나 보겠습니다. <laughs> 많이 돌리기를 한번 해볼까 봐요. 자, 남자분들 많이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많이 돌리기. 왜냐면 살다 보니 그린벨트 배가 막 이렇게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어요. 자, 막 훌라후프가 막 훌라후프 크기만큼 막 배가 막 이렇게 되고 그래요. 자, 그러면 자, 옆에 비켜주시고, 자, 준비 시작! 청팀, 홍팀, 청팀, 홍팀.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.